교마수학, 확률과 통계, 통계적 추정 교과 공통문제 19번입니다. 문제 앞부분 보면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신뢰 구간의 길이는 이렇게 구하고 신뢰 구간의 길이가 L이라고 했을 때 신뢰 구간의 길이가 2분의 L이 되기 위한 표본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네요. 신뢰도에 따른 Z값을 K라고 해볼게요. 무슨 뜻이냐면 신뢰도가 A%일 때 K-K 이 넓이는 100분의 A 이렇게 두겠다는 뜻이에요. 이럴 때 신뢰 구간의 길이는 2 곱하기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고요. 표본을 늘려서 길이가 반이 되려면 2 곱하기 K 곱하기 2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돼야 돼요. 그래야 약분해서 길이가 반이 되잖아요. 이걸 정리해보면 2 곱하기 K 곱하기 루트 4n분의 시그마가 되죠. n이 4n이 되면 신뢰 구간의 길이가 반으로 줄어듭니다. 정답은 4n이 되겠습니다.